혹시 이런 말 기억나세요? 겨울 멋쟁이는 얼어 죽고 여름 멋쟁이는 쪄 죽는다. 예전엔요, 이 말이 그냥 웃자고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. 잔소리 같고 괜히 겁주는 말 같았죠. 근데 나이 들고 나니까요, 이 말이 농담이 아니더라고요. 제가 이십 대였을 때만 해도 겨울은 정말 지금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추웠어요. 그런데도 미니스커트는 꼭 입었죠. 롱부츠 신고 모직 롱코트 하나 걸치고. 요즘처럼 따뜻한 패딩이 있었나요? 부츠 안에 양털이 있었나요? 스타킹에 기모 밍크 같은 게 있었나요? 없었어요. 진짜 없었어요. 겨울 버스 정류장 기억나세요? 미니스커트 입고 서 있으면 다리가 아린 게 아니라 뼛속까지 시렸어요. 근데도요, 집에 가서 추워 죽겠다는 말은 해도 다음날 또 똑같이 입고 나갔어요. 왜냐고요? 그게 예뻤으니까. 그게 유행이었으니까. 그리고 젊었으니까요. 여름은 또 어떻고요? 에어컨은커녕 버스 천장에서 선풍기 하나 돌아가던 시절. 사람은 발 디딜 틈도 없고 땀 냄새에 열기에 숨도 막혔죠. 그때 멋 좀 내고 나가면요, 집에 돌아올 땐 화장은 다 녹아있고 머리는 떡지고 옷은 땀에 다 젖어 있었어요. 그래도요, 그게 우리 청춘이었죠. 그런데 그 시절에 부모님들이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나세요? 겨울에 그렇게 입고 다니면 나이 들면 고생한다. 그 말 들을 때마다 속으로 그랬어요. 아, 또 시작이다. 지금도 괜찮은데 뭘. 나중 일은 나중에 생각하지 뭐. 근데요, 그 나중이 생각보다 빨리 오더라고요. 갱년기 지나고 나니까 겨울만 되면 발끝이 시려서 잠을 못 자겠어요. 두꺼운 양말을 신어도 시리고 이불을 덮어도 시리고 아무리 따뜻하게 해도 발끝은 계속 차가워요. 병원 가봤죠. 검사 다 해봤죠. 근데 병명이 없대요. 큰 문제는 없으세요. 혈액순환이 조금 안 좋으시네요. 조금이 아니라 본인은 너무 괴로운데 말이죠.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. 근데 언니도 똑같대요. 언니도 겨울만 되면 발이 시려서 잠을 설친대요. 그때 둘이서 말했어요. 야, 부모님 말이 맞았던 것 같아. 그러게 나이 들면 고생하네. 그 말이요, 괜히 더 서글프더라고요. 왜냐면 그때는 안 들었고 지금은 너무 늦었으니까요. 그래서 딸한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.
엄마가 해줄 말이 있는데 겨울엔 좀 따뜻하게 입어. 그랬더니 딸이 그러더라고요. 엄마, 요즘은 겨울엔 더워서 쪄 죽고 여름엔 에어컨 때문에 얼어 죽어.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죠. 세상은 정말 많이 바뀌었으니까요. 근데요, 몸은요, 그 시절을 그대로 기억하더라고요. 젊을 때 무시했던 추위, 아무렇지 않게 넘겼던 냉기들이 나중에 이렇게 돌아올 줄 그땐 정말 몰랐어요. 이제야 알겠어요. 부모님이 괜히 그러신 게 아니라 먼저 살아본 사람들이라 알고 하신 말이었다는 걸요. 그땐 몰랐고 지금은 너무 실감나는 말. 나이 들면 고생한다. 이 말 진짜입니다.